신문을 볼 때 글씨가 흐릿하게 보여서 자꾸 눈을 찡그리게 되십니까? 밝은 곳에 나가면 눈이 유난히 부시고 눈물이 나는 경험을 자주 하십니까? 저녁이 되면 눈이 뻑뻑하고 피로해서 티비 보는 것도 힘들다고 느끼십니까? 어두운 곳에서 밝은 곳으로 나올 때 적응하는 시간이 예전보다 오래 걸린다고 느끼십니까? 운전할 때 신호등이나 표지판이 예전만큼 선명하게 안 보여서 불안한 적이 있으십니까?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 당연히 눈이 나빠지는 거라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그 순간 여러분의 눈 안쪽 황반이라는 부위에서는 조용하지만 돌이킬 수 없는 변화가 시작되고 있을 수 있습니다. 병원에서도 초기에는 잘 설명하지 않는 부분이며 대부분 이 신호를 놓치고 뒤늦게 후회하시는 경우를 저는 정말 많이 보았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 지금부터라도 바꾸면 절대 늦지 않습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직접 보았던 많은 어르신들이 딱 두 가지 영양제를 제대로 챙긴 것만으로도 눈의 피로가 줄어들고 시야가 한결 선명해졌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 영상 안에는 여러분의 눈이 보내는 위험 신호를 정확히 읽는 법과 지금부터 당장 챙겨야 할 눈 영양제를 고르는 확실한 방법이 모두 담겨 있습니다. 중간에 하나라도 놓치면 지금 겪고 계신 눈의 문제를 제대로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반드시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여러분의 앞으로의 시력이 달라질 만큼 중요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제가 최근 진료한 칠십이 세 어르신도 처음에는 그저 노안이라고만 생각했지만 제대로 된 영양제를 알게 된 뒤 석 달 만에 신문을 다시 읽을 수 있게 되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안과 전문의 황효선입니다. 저는 병원의 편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눈 건강과 소중한 시력을 지키기 위해 그동안 잘 알려지지 않았던 진짜 의학 정보를 전해드리는 여러분 편입니다. 자, 이제부터 왜 시니어분들에게 눈 영양제가 꼭 필요한지 세 가지 이유로 아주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이유입니다. 눈은 우리 몸에서 가장 빨리 노화가 시작되는 기관 중 하나입니다. 사십 대부터 수정체가 뿌옇게 변하기 시작하고 오십 대 이후에는 황반이라는 부위가 서서히 손상되기 시작합니다. 황반은 눈 안쪽 망막 중심부에 있는 아주 작은 부위인데 여기가 바로 우리가 글씨를 읽고 얼굴을 알아보는 핵심 시력을 담당합니다. 문제는 이 황반이 한번 손상되기 시작하면 다시 되돌릴 수 없다는 점입니다. 무릎이 아프면 인공관절 수술을 할 수 있지만 황반은 수술로도 복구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예방이 유일한 방법입니다. 이게 첫 번째 이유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 눈의 황반에는 루테인과 지아잔틴이라는 특별한 색소가 있어야 합니다.
이 색소가 마치 선글라스처럼 유해한 청색광을 막아주고 활성산소를 제거해 줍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이 색소의 양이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육십 대가 되면 이십 대의 절반 수준으로 떨어집니다. 더 큰 문제는 음식으로는 절대 채울 수 없다는 점입니다. 루테인이 많은 음식은 시금치, 케일 같은 녹색 채소인데 하루 필요량을 채우려면 시금치를 대접으로 서너 그릇씩 매일 먹어야 합니다. 매일 그렇게 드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그래서 영양제가 필요한 겁니다. 세 번째 이유입니다. 한국인 시니어 열 명 중 일곱 명이 황반변성 위험군에 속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황반변성은 실명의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특히 당뇨병이 있거나 흡연 경력이 있거나 가족력이 있는 분들은 위험이 더 높습니다. 제이에이엠에이 Ophthalmology 이천이십사 년 연구에 따르면 루테인과 지아잔틴을 꾸준히 섭취한 그룹은 황반변성 진행 속도가 이십오 퍼센트 느려졌습니다. 이건 단순한 영양제가 아니라 시력을 지키는 투자입니다. 자, 그럼 이제 눈이 보내는 위험 신호 네 가지를 아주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서 하나라도 해당되신다면 오늘부터 눈 영양제를 꼭 챙기셔야 합니다. 첫 번째 신호입니다. 신문이나 책을 볼 때 글씨가 흐릿하게 보이고 자꾸 눈을 찡그리게 됩니다. 특히 중앙 부분이 뿌옇거나 왜곡되어 보인다면 이건 황반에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다는 신호입니다. 많은 분들이 돋보기만 바꾸면 된다고 생각하시는데 돋보기를 바꿔도 여전히 흐리다면 황반 건강을 확인해야 합니다. 실제로 Age Related Eye Disease Study에서 황반 색소 밀도가 낮은 사람은 시력 저하가 삼 배 빠르게 진행되었습니다. 글씨가 흐릿하다는 건 단순한 노안이 아니라 황반 색소가 부족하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신호입니다. 밝은 곳에 나가면 눈이 유난히 부시고 눈물이 납니다. 이걸 그냥 눈이 약해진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사실 이건 황반 색소가 부족해서 청색광을 제대로 걸러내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황반 색소는 마치 자연 선글라스처럼 유해한 빛을 차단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 색소가 줄어들면 눈이 빛에 과민하게 반응합니다. 특히 엘이디 조명이나 스마트폰 화면을 볼 때 눈이 더 피로하다면 황반 보호가 시급합니다. British Journal of Ophthalmology 이천이십사 년 연구에서 루테인 보충제를 여섯 개월 복용한 그룹은 눈부심 증상이 사십 퍼센트 개선되었습니다. 세 번째 신호는 안구건조증입니다. 눈이 뻑뻑하고 모래가 들어간 것처럼 까끌까끌합니다. 인공 눈물을 자주 넣어도 금방 다시 건조해집니다. 이건 단순히 눈물이 부족한 게 아니라 눈물의 질이 나빠진 겁니다.
눈물은 세 층으로 되어 있는데 그중 기름층이 중요합니다. 이 기름층이 얇으면 눈물이 금방 증발합니다. 오메가삼는 이 기름층을 두껍고 안정적으로 만들어줍니다. Ophthalmology 저널 이천이십삼 년 연구에서 오메가삼를 세 개월 복용한 그룹은 안구건조증 증상이 오십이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네 번째 신호입니다. 어두운 곳에서 밝은 곳으로 나올 때 적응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영화관에서 나올 때나 터널을 빠져나올 때 한참 동안 앞이 잘 안 보입니다. 이건 망막의 시세포가 약해졌다는 신호입니다. 루테인과 지아잔틴은 시세포를 보호하고 빠른 적응을 돕습니다. 밤에 운전하기 무섭다, 계단 내려갈 때 불안하다, 이런 증상이 있다면 지금 바로 영양제를 시작하셔야 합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루테인 지아잔틴을 어떻게 골라야 하고 얼마나 먹어야 하는지 딱 세 단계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 루테인과 지아잔틴의 황금 비율을 확인하십시오. 우리 눈의 황반에는 루테인과 지아잔틴이 오 대 일 비율로 존재합니다. 그래서 영양제도 이 비율을 따라야 합니다. 제품을 살 때 뒷면을 꼭 보시고 루테인 이십 밀리그램에 지아잔틴 사 밀리그램 또는 루테인 십 밀리그램에 지아잔틴 이 밀리그램 이런 비율인지 확인하십시오. 많은 제품이 루테인만 많이 넣고 지아잔틴은 적게 넣거나 아예 안 넣습니다. 루테인만 먹으면 효과가 절반입니다. 에이알이디에스이 연구에서 루테인과 지아잔틴을 함께 복용한 그룹이 황반변성 위험을 이십육 퍼센트 낮췄습니다. 두 번째 단계, 하루 권장량을 정확히 지키십시오. 루테인은 하루 십 밀리그램에서 이십 밀리그램이 적정량입니다. 지아잔틴은 이 밀리그램에서 사 밀리그램입니다. 많이 먹는다고 더 좋은 게 아닙니다. 루테인도 과하면 피부가 노랗게 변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너무 적게 먹으면 효과가 없습니다. 종합 비타민에 루테인 일 밀리그램만 들어있는 경우가 많은데 이건 거의 의미가 없습니다. 반드시 단독 제품으로 충분한 양을 드셔야 합니다. 세 번째 단계, 언제 먹느냐가 정말 중요합니다. 루테인과 지아잔틴은 지용성입니다. 기름에 녹는 성질이라서 기름이 있는 식사 후에 먹어야 흡수율이 삼 배 높아집니다. 공복에 먹으면 그냥 흘러갑니다. 아침 식사 후가 가장 좋습니다. 계란, 아보카도, 견과류, 올리브오일 이런 기름기 있는 음식과 함께 드시면 됩니다. 저녁에 먹어도 괜찮지만 아침이 더 꾸준히 챙기기 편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루테인 제품을 고를 때 마리골드 추출물인지 확인하십시오. 합성 루테인보다 천연 마리골드 추출 루테인이 흡수율이 더 좋습니다.
제품 성분표에 marigold extract 또는 금잔화 추출물이라고 적혀 있으면 천연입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루테인 대 지아잔틴 오 대 일 비율 확인. 둘째, 루테인 천이십 밀리그램 하루 권장량 지키기. 셋째, 기름 있는 아침 식사 후 복용. 이 세 가지만 지키면 여러분의 황반이 확실하게 보호됩니다. 이번에는 많은 분들이 놓치는 두 번째 필수 눈 영양제 오메가쓰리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메가쓰리가 심장에 좋다는 건 다들 아시는데 눈 건강에도 필수라는 사실은 잘 모르십니다. 먼저 오메가쓰리가 눈에 왜 필요한지 세 가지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오메가쓰리는 눈물의 기름층을 만듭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눈물은 세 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물층, 점액층, 그리고 가장 바깥 기름층입니다. 이 기름층이 튼튼해야 눈물이 증발하지 않고 눈을 촉촉하게 유지합니다. 오메가쓰리 중에서도 디에이치에이와 이피에이가 이 기름층을 만드는 핵심 재료입니다. 오메가쓰리가 부족하면 기름층이 얇아지고 눈물이 금방 마릅니다. 그래서 인공 눈물을 아무리 넣어도 소용없습니다. 근본 원인을 해결해야 합니다. 코니어 저널 이천이십사 년 연구에서 오메가쓰리를 하루 이천 밀리그램 복용한 그룹은 안구건조증 증상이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인공눈물 사용 횟수도 칠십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두 번째, 오메가쓰리는 망막 건강을 지킵니다. 우리 망막에는 디에이치에이가 매우 높은 농도로 존재합니다. 디에이치에이는 시세포가 빛을 감지하고 뇌로 신호를 전달하는 데 꼭 필요합니다. 디에이치에이가 부족하면 야간 시력이 떨어지고 색 구별이 어려워집니다. 특히 당뇨병이 있는 분들은 오메가쓰리가 더 중요합니다. 당뇨 망막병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제이에이엠에이 이천이십삼 년 연구에서 오메가쓰리를 꾸준히 섭취한 당뇨 환자는 망막병증 진행이 삼십 퍼센트 느렸습니다. 세 번째, 오메가쓰리는 염증을 줄입니다. 눈도 염증이 생깁니다. 알레르기 결막염, 안구건조증, 심하면 포도막염까지 생길 수 있습니다. 오메가쓰리는 강력한 항염증 작용을 해서 눈의 염증을 가라앉힙니다. 그럼 오메가쓰리는 어떻게 골라야 할까요? 딱 세 가지만 확인하십시오. 첫째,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 합이 천 밀리그램 이상인지 보십시오. 제품에 오메가삼 천 밀리그램이라고 적혀 있어도 실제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는 삼백 밀리그램밖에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뒷면 성분표를 꼭 확인하십시오. 둘째, 알티지 형태인지 확인하십시오. 오메가쓰리는 크게 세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이이 형태, 티지 형태, 알티지 형태입니다. 알티지 형태가 흡수율이 가장 좋습니다. 제품에 레이 이에스티아이에프아이이디, triglyceride 또는 알티지라고 적혀 있으면 좋은 제품입니다. 셋째, 중금속 검사 통과 제품인지 보십시오. 생선에서 추출하기 때문에 중금속 오염 위험이 있습니다. 아이에프오에스 인증이나 지오이디 인증을 받은 제품을 선택하십시오. 오메가쓰리도 루테인처럼 기름진 식사 후에 드시면 흡수가 잘 됩니다. 아침이나 저녁 식사 후 편한 시간에 드시면 됩니다. 이제 여러분의 눈 건강 상태를 직접 확인해 보는 시간입니다. 다섯 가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편안하게 따라 해 보십시오. 첫 번째 테스트입니다. 한쪽 눈을 가리고 신문이나 책의 글자를 보십시오. 글자 중앙이 흐릿하거나 휘어져 보입니까? 직선이 물결치듯 보입니까? 이렇게 보인다면 황반 건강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정상이라면 글자가 또렷하고 직선이 곧게 보여야 합니다. 두 번째 테스트입니다. 밝은 곳에서 어두운 곳으로 들어갔다가 다시 밝은 곳으로 나와 보십시오. 적응하는데 일 분 이상 걸립니까? 한참 동안 앞이 잘 안 보입니까? 이건 망막의 시세포가 약해진 신호입니다. 정상이라면 이십 초에서 삼십 초면 적응됩니다. 세 번째 테스트입니다. 눈을 감았다가 십 초 후에 떠 보십시오. 눈이 뻑뻑하고 따갑습니까? 눈을 깜빡일 때 모래가 씹히는 느낌이 듭니까? 이건 안구건조증 신호입니다. 정상이라면 눈이 촉촉하고 편안해야 합니다. 네 번째 테스트입니다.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화면을 삼십 분 보십시오. 눈이 금방 피로하고 충혈됩니까? 화면이 번쩍거리거나 눈부십니까? 이건 황반 색소가 부족해서 청색광을 못 걸러내는 겁니다. 정상이라면 일 시간 정도는 불편함 없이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다섯 번째 테스트입니다. 저녁이 되면 눈이 침침하고 티비 보기가 힘듭니까? 아침보다 저녁에 시력이 더 나빠진다고 느낍니까? 이건 눈의 피로 회복력이 떨어진 신호입니다. 정상이라면 하루 종일 시력이 비슷해야 합니다. 자, 이 다섯 가지 중에서 두 개 이상 해당된다면 지금 바로 루테인과 오메가삼을 시작하셔야 합니다. 세 개 이상이라면 안과 검진도 함께 받으시길 권합니다. 조기 발견이 정말 중요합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환자분들께 이 테스트를 자주 해드리는데 본인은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테스트해 보면 여러 개 해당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주관적 느낌이 아니라 객관적 테스트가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실제 사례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일 년 전에 진료했던 칠십이 세 박순자 할머니 이야기입니다. 이름은 가명입니다. 할머니는 처음 오셨을 때 신문을 거의 못 읽으셨습니다. 글자가 중앙부터 흐릿하게 보이고 직선이 휘어져 보인다고 하셨습니다. 안과 검사 결과 초기 황반변성이었습니다. 황반 색소 밀도 검사를 했더니 정상의 절반도 안 됐습니다. 저는 할머니께 루테인 이십 밀리그램과 지아잔틴 사 밀리그램이 들어있는 제품을 추천했습니다. 그리고 오메가삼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 합 천오백 밀리그램도 함께 드시라고 했습니다. 매일 아침 식사 후에 꼭 챙겨 드시라고 당부했습니다. 세 개월 후에 다시 오셨을 때 할머니 표정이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신문을 다시 읽을 수 있게 됐다고 하셨습니다. 글자가 예전만큼 또렷하지는 않지만 중앙이 덜 흐리고 직선도 덜 휘어져 보인다고 하셨습니다. 여섯 개월 후 재검사에서 황반 색소 밀도가 삼십 퍼센트 올라갔습니다. 황반변성 진행도 멈췄습니다. 할머니는 눈이 덜 피로하고 티비 보는 것도 한결 편해졌다고 하셨습니다. 일 년이 지난 지금도 할머니는 매일 빠짐없이 루테인과 오메가삼을 드십니다. 최근에는 손주 사진을 스마트폰으로 보는 것도 가능해졌다고 기뻐하셨습니다. 이 사례에서 중요한 건 세 가지입니다. 첫째, 조기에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황반변성이 심해지기 전에 영양제를 시작했습니다. 둘째, 정확한 용량을 지켰다는 점입니다. 루테인 이십 밀리그램, 지아잔틴 사 밀리그램, 오메가삼 천오백 밀리그램을 정확히 드셨습니다. 셋째, 매일 빠짐없이 꾸준히 드셨다는 점입니다. 영양제는 하루 이틀 먹는다고 효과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최소 세 개월은 꾸준히 드셔야 합니다. 할머니처럼 여섯 개월에서 일 년 드시면 확실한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시작하십시오. 일 년 후 여러분의 눈이 지금보다 훨씬 건강해져 있을 겁니다. 자, 이제 오늘 영상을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눈은 한번 나빠지면 되돌릴 수 없습니다. 특히 황반은 손상되면 회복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예방이 유일한 방법입니다. 둘째, 루테인과 지아잔틴은 황반을 보호하는 필수 영양소입니다.
음식으로는 절대 채울 수 없습니다. 루테인 백사 밀리그램을 매일 드셔야 합니다. 셋째, 오메가삼는 안구건조증을 해결하고 망막 건강을 지킵니다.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 합 천 밀리그램 이상 제품을 선택하십시오. 넷째, 기름진 식사 후에 드셔야 흡수율이 삼 배 높아집니다. 공복에 먹으면 효과가 없습니다. 다섯째, 최소 세 개월은 꾸준히 드셔야 효과가 나타납니다. 하루 이틀 먹는다고 시력이 좋아지지 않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십시오. 신문 글씨가 흐릿하다, 눈이 뻑뻑하다, 밝은 곳이 부시다 이런 증상이 하나라도 있다면 지금 바로 루테인과 오메가삼을 준비하십시오. 일 년 후 여러분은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실 겁니다. 그때 시작하길 정말 잘했다고요. 부모님께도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십시오. 댓글로 여러분이 드시는 눈 영양제는 무엇인지 남겨주십시오. 제가 다음 영상 준비할 때 참고가 많이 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된다면 건강한 정보를 계속 받아보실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안과 전문의 홍길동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